지금 소비 과잉이 되어가지고 환경적으로 영향, 그 어찌 감당하실래요? 응? 어찌 감당할 거냐, 앞으로. 인류가 과학의 발달을 통해서 큰 아주 병에 든 것이 오만에 빠진 것이요. 그래가지고는 한참 과학이 발달되고 이렇게 할 때에 자연을 정복한다고 그랬거든. 천하무식한 말이거든. 자연을 정복해. 정복한다고. 그것이 오만 불쏘는 말이야. 그렇게 하다가 반사적으로 저런 전염병이 막, 다 못 살아버려, 그렇게. 지금도 아주 이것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. 자연에 대한 오만 불쏘는 자세가. 그래가지고는 그 소비가 미덕이라고 하면 그 말도 아주 오만 방장놈 소리야, 그 소리가. 응? 소비를 가장 절약해가지고 절약하면서 살아남을 궁리를 해야지. 일시적으로 소비 좀 하면 장사 잘 된 게 좋다고? 그게 아주 단견도 보통 단견이 아니에요. 그런 오만에서 우리 인류가 깨어나야지. 깨어나지 못하면 더 큰 재앙으로 이제 다 그냥 밀어닥칠 것이. 밀어닥치면 그때 뭐 살려줘, 들려줘, 이제 해봐도 소용이 없어. 늦어.